그 제품에 비하면 약간 아쉽습니다. 하지만 마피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궁금한 음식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입니다. 자, 오늘은 편의점에서 나온 참치회를 가지고 나왔어요. 어, 홍어회가 나온 지가 일 년이 넘었으니까 사실 참치회가 나오는 것도 이상할 것도 없고 오히려 굉장히 늦었다는 생각도 드는데 편의점에서 파는 참치회는 어떤 맛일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지에스 이십오의 오늘 참치못회 지금 리뷰합니다. 자, 아, <laughs> 아, 또 지에스 이십오 제품이네. 음, 이런 걸 좀 악연이라고 해야 될지. 아, 한 가지 오해는 하지 말아주세요. 저는 지에스 이십오를 너무 좋아하거나 싫어하지도 않습니다. 어, 지에스 이십오가 칭찬할 거는 제품이 굉장히 새 제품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제품들 리뷰하다 보니까 제가 본의 아니게 악담을 많이 했는데요. 좋은 제품 그리고 제가 굉장히 극찬한 제품도 어, 있을 거예요. 예. 아, 아, 있을 겁니다. <laughs> 자, 그러면 바로 먹는 오늘 참치 못회, 자, 리뷰를 하는데 제 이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원래 지에스 이십오가 이름이 길게 만드는데 짧기도 하고요. 라임이 아주 아주 좋아요. 그리고 딱 와닿았던 게 뭐냐면, 아, 참치를 진짜 먹고 싶은데 먹지 못할 상황, 비싸서 아니면 참치집 문 닫았을 때 오늘 참치 못해, 참치 못하고 먹는 거, 급한 불 끌 때 먹는 참치입니다. 자, 이 정도고요. 가격은 육천구백 원인데 참치는 백이십 그램 들었는데 여기 지금 황다랑어가 구십일 퍼센트 들어있어요. 원양선이. 자, 뒤쪽을 잠깐 보면 황다랑어가 들어있는데 여기에는 음, 정제수 그리고 산도 조절제 뭐 이런 것들이 트레할로스가 들어있는데 이게 뭔가 싶었더니 이거는 참치를 아무래도 그런 용액에 좀 씻어서 보존이나 색깔을 위해서 그리고 냄새가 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해서 얼린 거고요. 이거는 냉동 상태입니다. 꺼내서 상온에서 놔뒀다가 그냥 드시면 됩니다. 바로 열어서 내용물 보여드릴게요. 자, 랩으로 되어 있고요. 고급스러운 황금색 트레이 제가 도마 위에 놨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간장 그리고 생와사비. 자, 황다랑어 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한 열다섯 점 정도 되는데요. 자, 황다랑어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 인터넷에 도는 참치 등급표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고급부터 하급까지 있는데 황다랑어는 약 중하급 정도에 속해 있더라고요. 이거는 제 말이 아니라 그 등급표대로 한 거고요. 가장 고급은 혼마구로라고 하는 그 참다랑어 뱃살 있죠. 그런데 그 중에서도 이거는 이제 보니까 아카미 같아요. 아카미라고 하면은 그 속살 말하는 거죠. 뱃살이나 등살 같은 경우에는 기름도 많고 해서 맛있는데 그 속살, 그냥 살덩어리 부분인데 요거 딱 보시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카미 알 수 있는 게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결이 있어요.
결이 보이시죠? 원래 참치가 몸통에 결이 이렇게 돼 있고 안쪽에 이렇게 결이 뭉쳐 있거든요. 이 부분을 잘라낸 것 같다. 그래서 어, 소하고 참치하고 참 비슷한 점이 많습니다. 와규하고 참다랑어하고 비슷한데 참다랑어는 와규처럼 비싸고 기름지고 하지만 좀 느끼하죠. 그리고 이 황다랑어 아카미는 미국산 소 엉덩이살하고 비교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소스 터서 놓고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 생와사비입니다. 그리고 회간장, 어, 빨간색 적신 아카미라고 하는 거죠. 아무것도 안 찍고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단단하기보다는 좀 부드러운 식감이고요. 음, 고소한데 좀 물릅니다. 그리고 뒤에 좀 비린내가 좀 나요. 간장이나 와사비 안 찍으면 좀 비린내가 났습니다. 간장 찍어서 음, 훨씬 나요. 자, 그러면 와사비를 살짝 올려서 이렇게. 음, 맛있어요. 음. 단단하거나 기름지거나 아삭한 식감은 없어요. 그냥 많이 무르고 좀 물기도 많고 하지만 아 그냥 참치구나 하는 생각 들고요. 맛은 괜찮습니다. 그냥 먹으면 좀 비린내가 나는데 확실히 간장하고 와사비를 찍어서 먹으니까 참치집에서 먹는 느낌인데 음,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한 이만 원에서 삼만 원대 정도 무한리필 참치집 있죠. 그때 이제 나오는 거, 처음에 맨 처음에 좀 기름진 부분 나오는 게 아니라 많이 먹고 나서 마지막으로 나올 때 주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은 확실히 있습니다. 예. 이 정도 먹으니까 뭐가 생각나냐면 김이 생각나요. 여기는 김이 안 들어있는데 저는 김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 참치는 김하고 먹는 거 아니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사실 정말 비싼 참치는 그럴 수도 있지만 좀 저렴한 참치는 김하고 먹어도 되고요. 비싼 참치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먹으라는 법이 어디 있어요. 그냥 김하고 먹고 싶은 사람은 김하고 먹는 거지. 이렇게 먹어야 맛있지. 음, 그냥 참치만 먹는 것보다는 저한테는 더 좋아요. 자, 피디 빨리 come on come on come on. 원래 그냥 하나 줬어야 됐는데.
음, 괜찮은데요?
괜찮아? 그냥 이거 한번 먹어봐요. 김 안 넣은 거.
눈 감고 먹으면
살얼음.
살얼음. <laughs>
살얼음 먹는 것 같아요. 이거 살짝 물렁한 살얼음.
음,
근데 회인 건 맞는 것 같아요. 회는 맞는데.
다 먹어라. 이거 다 먹어. 이거 다 먹어. 다 먹어. 자, 큰 거. 어, <laughs> 일부러 그런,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음. 자, 와사비를 안 찍어줬네. 이것까지 먹어.
예? 너무 많은데?
이것까지 많이 먹어. 음. 자, 지에스 이십오에 오늘은 참치 못해 참치회를 맛있게 먹었습니다. 지에스 이십오가 돼지고기만 잘하는 줄 알았는데 생선회 그리고 해산물도 괜찮네요. 퀄리티는 딱 급한 불 끄기 좋은 정도고요. 제가 예전에 그 토막참치, 못난이 참치를 구천 원에 택배비 별도로 해서 먹은 적이 있는데 그 제품에 비하면 약간 아쉽습니다. 하지만 편의점 제품인 걸 감안하면 수긍할 만한 퀄리티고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김을 좀 넣어줬으면 좋겠다. 이런 트레이 김이 아니라 그냥 봉지에 들어있는 김이라도 일곱 장 정도만 넣어줬으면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좀 아쉽지만 그래도 괜찮았던 참치회 리뷰해봤습니다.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맛상무.